실제로 이양무님도 저희를 이제 21년 12월에 만났고, 그리고 저희가 사건 조사를 해서 22년 3월경에 사건을 접수를 했는데, 직업성 질병의 경우에는 역추적해야 되는 이제 역학조사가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역학조사가 개시된 게 2023년 9월이에요. 접수하고도 1년 반이 지난 시점에서 뭔가가 시작이 된 거고, 그 역학조사가 2023년 9월에 했고 결과가 나온 게 2024년 10월이었거든요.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가지 않고 역학조사 연구 결과 업무 관련성 높음으로 승인이 났거든요. 이제 한 단계의 절차를 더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단축돼서 다행이라고는 생각을 하는데, 재해자는 2년이 넘는 시간을 그냥 기다려달라라는 말로 기다린 거거든요.